자, 오늘 마인크래프트 대박 God of War.
Girl of War.
Oh yeah, God of War.
마인크래프트 God of War.
Yeah.
허셸
Oh yeah, God of War
Got over.
God of War.
하실.
전쟁 대박. 이게 뭘까?
대박.
자, 오늘 원래 준비된 원래 맵이 어떤 맵이 있었는데 1.5.2라서 1.7점으로 넘어오니까 그 맵이 무슨 꼴통 맵이 돼가지고 안 되더랍니다.
당신의 아들이 돌아왔소.
그래가지고 오늘 1.7.10에 옛날에 했던 맵을 가져왔어요. 자, 팀을 사다리 뽑기로 하려고 했는데 잘 보니까 이거 뽑기가 있네?
응.
Oh yeah,
그러니까 이걸로 하도록
예.
예.
합시다. 팀을 뽑아야겠죠?
oh yeah.
예.
네.
신들의 전쟁 뭐 각자 진영에 있는 다이아몬드를 캐면 이기는 거다.
응,
예.
그죠? 하고 저런 데 뭐가 있을까? 나도 이거 기억이 안 나네. 자, 준비되신 분 땡기세요.
oh yeah.
왔어요.
가라, 내가 집을.
젖꼭지가 매력적인 당신.
니 혼자, 니
알았어.
지지.
노이스 니 혼자 어떤 네모난 이렇게 칸을 쳐놓고 그 칸에 뭔가 그 색을 뺀 것 같아.
어, 나 넘버 2.
파랑.
진짜 진짜 쩐다. 자, 다음.
예.
어, 잘 어울린다.
제발 향이랑 팀 안 되게 해주세요. 제발 향이랑 팀 안 되게 해주세요.
아, 공부랑 팀아니야.
아, 이럴 수가.
어,
아, 어쩔 수가 없네요.
빨강이다.
자, 둘은 갈라져이고요. 자, 향이 땡겨봐.
네.
나 향이.
에이.
전체 화면이요. 먼블로 바꿔.
어.
어,
어.
파랑이다.
오,
다행이다.
오, 네.
갈렸어.
짠,
공구님이랑 같은 팀.
파랑이다. 안녕. 나랑 팀이네.
안녕.
아깝다.
열심히 해보자.
초장이랑 팀하고 싶은데 인연이 아닌가 봐.
아싸, 우리는,
자, 젊은 팀 vs 늙은 팀.
어, 예,
자, 양털 다 줘.
네.
가자.
점 vs 늘 팀이네. 오케이.
안녕,
알겠어.
오케이.
젊은이.
젊은 힘을 보여주자.
나의 젖꼭지맨이랑 같이 팀해야 돼?
Let's go!
그럼 그 젖꼭지맨이랑 팀해라.
예.
와, 야성미 개 넘쳐.
안녕.
멋있어. 그러면은
젖꼭지맨이랑
나 여기
너희들이 블루로 하고 우리가 레드로 가면 되지?
흑백걸. 네.
오케이.
안녕.
갑시다.
자, 아직 먼블루, 아직 전체 화면 2블루 안 했어요, 여러분.
자.
이거 밟고.
네.
응,
됐다.
자, 능력 분배합니다. 능력 분배는 딱 한 번 거절할 수
예.
응,
있어요. 각 팀에 한 번 이건 아니다 하는 거 거절할 수 있고요.
네.
자, 능력 부여한다.
오케이.
알았어. 나와라.
어, 뭐야. 잘못된, 아.
오!
오,
괜찮은데?
나도 괜찮아.
나, 이-
나
나 괜찮은데?
나,
괜찮은데? 나도 괜찮은데?
나 괜찮은데?
나 완전 사기인데,
난 괜찮아.
나 완전 사기인데? 나 지금 취소 안 하면 너희들 그거 하는데?
나,
나
진짠데?
어,
괜찮은데?
나
나 완전
나,
괜찮아.
좋은데? 진짠데?
나도 좋아.
어,
응.
나도 좋아.
나, 나는, 어,
나 진짜 너희들 안 말리면 진짜 너희들 진짜 끝도 없이 진짜 많은데?
와.
알았어, 돌려줄게.
자, 필요 없습니다. 자, <laughs>
어?
예.
알겠습니다. 자, 그만 하라고
<laughs>
이게 아닌데.
했고요. 다 좋은 능력인가 보네요.
어,
이게 아닌데.
한번 그거 해주려고 했는데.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들어가?
몬스터도 나오니까 조심해서 여러분들이
아니야, 나 좋은 능력 맞아. 응.
오.
해주시길. 자, 적팀에 있는 그거 캐면은 끝나는 거 알죠? 자, 게임 시작되면 머블로 넘어갈게요.
네.
네.
예.
이거 밟았니?
응.
잘했어.
야! 넘어가서 알려줄게.
오케이, 오케이. 너 좋은 거야?
원불 넘어가면.
넌 너무
야, 얘들 다
어.
부담스러웠다, 초코가.
죽었어, 이제. 너 얘들을 이제.
넌 너무
오케이, 너희 다
됐다.
됐다.
죽었다.
나중에 보자, 찐따 녀석들아.
넘어갈게요.
안녕.
안녕, 멍청이들아.
젠장, 저 탈모한테 저런 소리 듣다니. 안녕, 향이야.
내 말 들리냐?
아. 뭐지? 만물을 듣는 소리 작동.
왜? 돼?
어.
헤파이토스 내 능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어, 알겠어.
김초 갔지? 그래서 갔다가 했죠.
김쵸코, 증폭이. <laughs>
간 것 같기도 하고, 촌에 갔나?
내 능력 제우스야.
여보세요?
아, 진!
자, 노일스 능력 노일스 능력 제우스고 곰그릴 능력 헤파이스토스다.
어? 어.
자,
설마.
제우스랑 헤파이스토스. 자, 여러분 제우스 능력 뭡니까? 알려주세요.
와.
자, 일단 빨리 와, 형이야.
알았어. 아, 내 거는
여기 저쪽에 너 거 뭐?
난 메테오야. 유성 소환한대.
메테오는 뭐야? 일단은 뭐가 필요하대? cobblestone 필요하대?
어.
기다려봐. 일단 나무 캐.
블레이즈 로드랑.
일로 와. 나무 캐자. 저거 나무 캐.
네.
너 알았지? 반대쪽.
알았어.
그 다음 상자 안에 다 넣어놔. 물건. 여러분 제우스 번개고 헤파이토스 뭡니까? 헤파이스토스, 디오니소스. 제우스 제일 좋지 않나? 헤파이스토스. 아니 이게 여러분 치트가 아니고 이게 멈블이 전체 화면을 하면 어쩔 수 없이 이게 이렇게 만물을 듣는 소리가 되더라고요. 헤파이스토스 용암 설치? 이속 증가? 이 녀석들 이거. 오케이. 형이 했어?
했어.
그러면은 이 밑에 흙을 딱 세 칸만 파는 거야, 알겠지? 마지막 딱 바닥까지 요렇게. 아! 하데스 능력 발동! 하데스 능력 발동! 아! 하데스 능력 발동! 최고다! 데스짱!
우후! 우후! 최고다 대슈장 대슈장 최고다 대슈장 대슈장. <laughs> 야 잠깐만, 저쪽에 물레베이터 내갖고, 아 물레베이터가 이렇게 작동하는 거구나. 헐, 내 저쪽에 물레베이터 고장났네. <laughs>
두 칸 팠어.
아, 두 칸 팠어?
아, 응.
잘했어. 나처럼 다 가지 말고. 일단 그렇게 하자. 그 다음 빨리 cobblestone 생성기 만들어야 되니까 빨리 흙 다 파. 아이 진짜 쪽팔리게 향이 앞에서. 아이 제기랄. 아이 가오상하네. 아이 난 정말 진짜. 아이 향이 앞에서. 아이 나 저런 마크 초보자 뉴비 쭈쭈비한테 저럴 수가. 그걸 내가 이렇게, 내가 마크 몇 년 차인데. 근데 제가 마크는 많이 해서 신들의 전쟁 같은 걸 많이 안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헤파이스토스 능력이 그래서 제대로 뭐죠? 여러분들 필요합니다. 그냥 이속 증가 떠보자. 우리 팀 능력으로 너희들 능력 봤다. 곰그릴 딱 헤파이스토스 내 이거 쿨 타임 500초라 기다려. 노예스도 알아줄게. 마치 자연스러운 능력인 것처럼. 이런 연기. 하지만 제우스가 극한의 페이크면 어떻게 하지? 그렇군. 그러면 여기를 잇자. 여기 이렇게 이어. 이렇게 저쪽이랑 붙여.
아, 알았어.
근데 향이가 메테오기 때문에 메테오도 능력이 좋겠죠? 그다음 나무도 심어 놓을게요.
운석 떨군데, 운석.
그래? 나무 묘목이 있으면 바로바로 심어.
응. 알았어.
자, 우리 마음은 이어졌다.
와! Forever.
떨어져 죽지 마, 제발.
알았어.
우리 cobblestone 생성기부터 만들자.
알았어. 한 마음으로 이어라. 나.
용암 물바가지 꼼수 막을게요. 왜냐하면 제가 그거 잘 할 줄 모르거든요. 제가 불리한 건 다 안됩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남겨놨어?
어? 아, 상자 꺼낼 수 있구나.
어? 뭐야, 이 나무 왜 이렇게 <laughs> 절벽에 심어놨어?
내 마음이야.
네 마음은 절벽이 위태위태한 거야?
어. 음.
야, 너 cobblestone 생성기 만들 줄 아냐?
아니.
아하, 찐딴 녀석 잘 봐라.
<laughs> 네.
자, 어떻게 하더라?
어?
기다려봐. 2년 만이란 말이야. <laughs> 2년 만에 만드는 거야.
저기요?
기다려봐봐. 1년 만인가?
이우.
너 만들 줄 알아?
아니요. 찌그러져 있을게요.
딱 조용히 해봐.
네.
자, 여기서 타, 타, 타 하고, 그 다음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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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하고, 그 다음에 어디서 물이 흘러야 되더라?
타, 타. 어? 타, 타, 타. 타, 타, 타. 오호. 아하. 얼음.
여긴가? 아닌가? 잠깐만. 여기 아닌가? 이게 아닌가? 이게 아닌가?
타, 타, 타.
기다려봐.
아, 해줘요. 궁금해요.
나도 할 줄 모른단 말이야!
아, 해줘요, 빨리.
기다려봐. 저기 안에 뭐가 있을까? 오, 침대다. 일단 일로 와, 자자.
알았어. 아, 옆자리.
<laughs> 아, 벌써 자네, 미친년.
아, 일어났다.
아하. 잠깐만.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는데.
자고 일어나도 모르면 어떡해.
조용히 해봐! 알 수 있어! 기다려봐봐.
아,
너 흙 있는 건 다 내놔.
네. 아, 이렇게는 필요 없지? 자,
뭐가 부족하지? 5 곱하기 5라고요? 역시 여러분들 아직 기억하고 계셨군요.
자리가 아닌가 봐.
조용히 해봐. 너 때문에 안 되던 것도 뭐야, 쟤 왜 떨어져?
어, 뭐야. <laughs> 자꾸 공글이 떨어졌어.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헐, 노예에서 개빡쳤다.
들고 떨어졌나 본데 뭐.
<laughs>
쟤네들도 만들었다.
어?
저 자식도 우리 특허 따라하네.
저기요?
아야, 걱정하지 마. 우리 거야.
어,
우리가 먼저 했어. 네. 여러분, 이거 네 칸인데요.
우리 국내산이야?
괜찮아. 우리가 원조야.
어, 전 중국산이네.
됐네. 원래 그럼 그렇고 말고. 하나, 둘, 셋, 넷.
기다리면서 코나 파고 있어야지.
이상하다. 뭔가 좀 짝짝인데?
아,
뭐가 이렇게 짹짹이지?
아, 난 코 파고 있을게.
조용해봐. 야, 이거 나무 이거 좀 옆에 저 좀 심어.
아, 코 판다. 그래.
이상하다. 뭔가 안 맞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너무 깊게 팠어. 아파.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넷, 넷.
다섯. 네, 됐나?
자, 여기 중간이 여기잖아.
중간에 딱.
그지?
음?
그 다음에 여기서 물 이렇게 하고 여기 깬 다음에 착 하르고, 요게 이제
매직. 응?
요게 야, 흙이 없다.
응? 얼음은 있어.
기다려봐. 얼음으로는 안 돼, 임마.
땅을 좀만 줄일까?
조졌다.
땅을 좀 줄일까?
기다려봐. 아니야, 할 수 있어. 이러려고 넌 스마트 무빙이니. 핫!
하트.
그 다음에 여기를 넣고, 뭐야.
핫? Yes, very hot.
야, 저 밑에 있는 거 캐줘.
뭐? 아, 어.
이거 나한테 던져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야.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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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핫!
그렇지. 그 다음에 요렇게 한 다음에,
우와, 십자 됐어.
나 물 좀 막아달라 할라 했더니 잘했다. 요게 여기겠지? 그 다음에 요렇게 한 다음에, 자, 됐다. 진짜 잘했다. 자, 이제 요렇게 하면은
어메이징! 하면은? 뭐가 돼? 안 된 것 같은데요, 선생님?
조용히 해봐.
쌤!
왜 안 될까?
얼음을 더 줄까?
이상하다.
증발해버렸어요. 저기요?
블록 막고? 아, 이제 블록을 딱 막아주면, 야, 뭐 하나, 뭐, 야, 야, 물 잠깐만, 얼음 안 된다.
어. 어.
내놔, 이 녀석아. 요걸로 이렇게 딱 막아주면은, 자, 어때?
우와!
이 녀석아, 이런 거야.
어메이징!
자, 이제 이 나무로 조합대랑 이제 나무 곡괭이 만들어서 한 명이 딱 일한 다음에 돌곡괭이로 바로 진화하면 돼. 알겠니?
오케이, 알았어. 내가 캐야 되는 거구나? 알았어.
그리고 저기 <laughs> 비밀 상자야. 맞아. 비밀스러운 끈을 잡아 당겨야 열리는 거야.
와, 비밀상자 보고 싶어.
비밀스러운 상자야.
조합돼 있구나.
내가 이거 왜 계속 어니? 요거를 막으려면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 안 얼다고 했었죠.
설마 초장 능력을. 쏙쏙.
자, 나무 곡괭이 만들었어?
쏘소속. 만들었어.
그럼 네가 만들고. 야, 쟤네들 벌써 사막 가서 뭐 이상한 거 했어.
이거 이제 그냥 캐면 되지?
그거 캐, 조심해. 그거 캐면 그 다음에, 아, 기다려봐.
아, 어.
일로 와봐. 그거 물에 밀려나서 짜증나잖아.
네.
자, 거기 저기 서서 해. 이제 네 자리야.
오, 어메이징.
됐다. 계속 일만 하라. 그 다음에 돌 3개 캐면 빨리 돌곡괭이로 업그레이드해서, 알았지? 뭔 말인지 알지?
알았어.
아, 그래.
네네.
뼈가루. 하! 실패했네.
돌곡괭이 완성!
돌곡괭이 만들었니?
어허.
내 거는?
있어봐. 금방 할게.
나 돌만 주면 돼. 괜찮아. 그 다음에 너 능력 쓰려면 뭐 필요한데?
아,
cobblestone 몇 개 필요해?
나 몇 개더라?
TH, F 쳐봐.
응. 5개.
나는, 그 다음에 네 마법봉도 있어야 되거든?
쿨타임은 110초. 네.
그거 내가 만들어줄게. 자,
알았어.
이거를 하는 거야.
우.
이걸 들고, 좌클릭이래, 우클릭이래.
좌클릭.
Cobblestone 몇 개?
5개.
5개?
응.
우와, 그럼 저기 유리 보고 한번 써봐. 저 앞에.
알았어.
잠깐만, 여기 있으면 어떡해? 여기 있으면 어떡해! 살려줘!
<laughs> 어, 아이고, 실수.
아, 네 기준에서 떨어지나 보다.
그래? <laughs>
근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그거 등급이 뭐야?
S.
그래? 근데
S면 좋다고 했잖아.
그래, S만 좋긴 한데 그게 S 중에서도 안 좋은 능력이 있어서.
아, 근데 말할 수가 없었어.
이거 폭발 방지 켜져 있나?
어?
아니 여러분 원래 meteor 저래요? 아니면은 폭발 방지 때문에 저희들 지형이 안 파괴된 거예요? 운 좋게.
아니면 내가, 응?
응? 뭐 다시 한번 써봐.
어메이징! 110초인데 아마 아직 안 됐을걸. 꽤 길어.
쿨 타임은 110초야.
어. <laughs> 길어, 꽤.
폭파 안 되는 능력이라고요? 하영구 떨어진다고요? 하영구 폭발 되잖아.
뭐야? 그럼 나 아무것도 못한 찐따야?
아니야, 괜찮아. 할 수 있어. 아, S가 그 S, 쓰레기 할 때 S구나. 괜찮아.
아,
야, 나만 믿어. 내가 제일 좋아. 난 개쩔어, 진짜.
알았어. 그럼 난 능력 어떨 때 쓰면 좋을까?
그냥 적팀에 가가지고 한번 쓰고 떨어져 죽으면 될 것 같아.
어. 아, 알았어.
야, 그래도 meteor니까 네 기준에서 떨어지는 meteor기 때문에.
응. 와, 나 그럼 아르메네.
일반 능력은 주변 두 칸에 있는 자신을 포함한 모든 플레이어 몬스터와 함께 나락으로 떨어진다. 고급 능력은 자기 주변 네 칸을 주변. 뭐야, 자살이잖아, 내 능력.
나 자폭이잖아!
뭐야, 내 능력 자폭이잖아.
어? 소장도 자폭이야?
야, 너는 그래도 메테오에 안 맞으면 안 죽는데 난 무조건 죽어.
메테오! 나 아르메다, 아르메.
뭐야, 나 이거 무조건 죽는 <laughs> 능력이잖아.
소장 자살. 열심히 해.
아니, 아이, 제기랄.
자살하기 위해서 태어난 신이네. <laughs>
야, 쟤네들 저거 봐봐. 저기로 있는다.
어디? 어?
몰라, 저 뭐 한 칸씩 생기네.
그렇네.
나 갔다 올 테니까 딱 있어라.
응. 알았어. 나 돈 열심히 캐고 있을게.
돌만 열심히 캐고 있어, 알았지?
알았어.
이거 돌 넣어둡시다. 뭔가 느낌이 안 좋아요.
애들 오면은 메테오 써도 돼.
그래도 아,
알았어.
우리 집 안 터지는 것 같아.
어.
가끔씩 재수없게 한 번씩 이렇게 뚝 떨어질 때가 있어가지고 이게 정말 무섭거든요.
설마.
요렇게.
식은땀 날 것 같아.
나도. 나 간다.
갔다 와.
고급은 안 죽어요? 고급 능력은 자신을 제외한. 씨, 바보 같은 놈이 다 있어. 다 무조건. 야, 돌 5개 더 내놔. 안녕.
아니야.
그럼 안녕.
아, 갔다 와.
이 새끼. 나 무서워. 갑자기 땅이 꺼지면서 한번 뒤진 적 있거든요. <laughs> 갑자기 이거 땅이 꺼지면서 죽은 적이 있어가지고 무서워. 그때 이후로 너무 무섭다고. 저 녀석들 가운데 이게 제일 좋은 거 있는지 모르네. 어? 가운데 제일 좋은 거예요 이게. 어? 가운데 제일 맛있는 거 있는 거야 이거. <laughs> 컨트롤이 좋으면 웬만한 S랭크 효과를 넘는. 응, 아니야. 내게 짱이야. 내가 제일 잘 나가. 뭐야, 누가 나한테 뭘 쏘는데요? 기분 탓인가? 내 이름은 개도 루팡. 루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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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팡. 이걸로 물약 만들 수 있나 본데? 루팡 루팡. 아우. 루팡 루팡. 월급 루팡.
향이 안녕.
안녕.
일 많이 했어?
돌멩이 상자에 넣어뒀어.
진짜?
응. 혹시 몰라서.
자, 향이야, 일 열심히 하는 너에게 선물이야.
아, 무슨 선물이야?
짜잔.
어메이징!
이걸로 어떻게 물약 만들지?
이걸로 훨씬 더 해야지. 헛, 헛. 어메이징.
물약 제조기? 이제 적팀에 놀러 가야지. 내 주변 4칸이라 했죠? 내 주변 4칸?
돌일 있음 얘기해. meteor 써줄게.
그래. 그럼 안녕.
아, 자살 잘하고 와.
어? <laughs> 얘기하는 척하면서 팍 써버려야지. 얘들아, 할 말이 있어 이러면서 써야지. 누가 나한테 뭐 던지는 것 같은 기분인데. 바보 같은 녀석들, 저걸 힘들게 만들다니. 나 엄청 편하게 만들어. 내 몸에 뭔가 주르주르하게 보이는데 뭐지 이거? 계속 시야에 뭔가 씹히는데요 이거? 야! 얘들아! 야, 이 녀석아! 안 닿네. 뭐지? 뭔가 계속 불에 타는데? 위를 보라고요? 위에 왜? 몬스터가 꺼져서 그런가? 몬스터 꺼져서 그런가 봐.
응?
안녕, 나 왔어.
안녕. 어때? 정찰하고 왔어? 애들 뭐해?
근데 돌이 좀 부족해서 더 만들고 이제 가려고.
아.
안녕. 내 4명, 내 주변 4명이니까 그냥 같이 농계 할까요? <laughs> 같이 농계 해도 나 사실 든 게 없어서. 아, 배고파. 밥 먹고 가야지. 와, 노에스 저거 멋있다. 아야. 야! 야! 아이씨. 저 눈사람 어디서 났대? 아이씨, 죽는 줄 알았네.
안녕. 아, 됐다. 아, 나 정말 힘들었어. 나 좀 이어줘.
알았어.
협상할까? 내가 있는 거 설치해줄게.
너 뭐야?
이거 타고 와.
너 금색 뭐야, 몸에?
어?
몸에 뭐 금색 뭐야, 그거?
안녕. 이거 비듬이야.
예.
맞아라.
어, 뭐야, 왜 이리 세, 너?
안녕.
뭐야, 나무칼 그건 또 뭐야?
<laughs>
어디서 찾았어, 그거?
상자를 잘 까라고?
나 너희들, 나 능력 너희들 거 다 알았어. 그지?
진짜 뭔데?
진짜? 알면 고칠 수 없을 텐데.
야, 내가 여기 너희들 거 다리 공짜로 해줬잖아. 빨리 서비스 없음?
돌 하나 줄까?
줘.
알았어!
야, <laughs> 괜찮아? 너
진짜, 진짜 싫다. 진짜, 진짜 싫다.
<laughs>
너 진짜!
곰그릴 이제 올 거야. 걱정하지 마.
나 능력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
뭔데?
응, 우클릭하면 써줘야 되는데 안 써져.
에? 블레이즈 막대 들고 와야지.
맞아. 우리 파란 팀이었지, 맞다. 안녕.
블레이즈 막대 없어?
야, 블레이즈 막대 만들어 와라.
알겠어.
뭐야, 그럼 너 뭐 들고 우클릭하고 있었는데?
맨손.
병신. 뭐야 이거? 고마워. 아씨, 개쎄. 뭐 이렇게 세?
세니까
한 방에 무슨 5칸이 달어. 야, 돌 소중한 줄 몰라 얘가. 아, 왜 우리 사이 이별해 너.
근데 왜 내가 왜 만들어 와?
내놔.
<laughs> 알았어.
<laughs> 내놓으라고. 능력 보여줄까?
아, 이거 안 만들어지네.
능력 보여줄까?
뭐해?
내 능력도 보여줄게. 제발 80%!
잠깐만!
뭐지? 자폭이야?
잠깐만!
어?
아니, 뭐야.
뭐야? 저따 왜 여기 있어?
뭐야?
뭐야?
나도 죽었어.
내 칼!
어? 뭐야.
어?
너 그 마법칼 어쨌어, 노에스?
어?
그럼 안녕!
야!
아이고, 이거 아쉽네. 그거를 그렇게 날리시네. 좋은 칼 같은데? 아이고, 좋은 칼 같은데 그걸 그렇게 놓치시네. 아? 그래? 아이고, 그걸 놓치시네. 아, 뭐 내 돌곡괭이야, 뭐. 돌곡괭이 맞는데 뭐. <laughs> 안녕.
안녕.
나 되게 잘했지?
와, 다 떨궜어?
다 떨군 건 아닌데, 근데 너 돌이, 잠깐만, 돌이 왜 이렇게 많이 들었지?
응? 다 나왔어.
아니야. 그렇구나.
응.
네 집념이 더 무섭다.
너의 이 집념이 더 무섭다.
왜?
그냥 무서워.
많이 캤지? 나 잘했지? 어, 여기 한 세트 더 생겼어.
노이스 진짜 고마워.
자, 응. 응.
네, 여러분 제 쿨 타임 얼마나 남은지 어떻게 봐요? 노이스 되게 좋은 칼 있었는데
그거 다 되기 전에. 응, 응.
그거
설마 떨궜니?
떨어뜨려서 죽였어.
<laughs> 완전 잘했네.
그래서.